Layer 창을 띄웠고요. Layer 만드는 아이콘 눌러서 자, layer 이름은 1로 지정했고요. 2, 3까지 지정을 했어요. 색상도 1번, 2번, 3번. 자, 라인 타입은 load 버튼 눌러서 아무데나 한번 클릭하고요. 한번 클릭하고 키보드 C 누르면 센터로 바로 이동. 자, 센터 또 load, H 눌러서 hidden, 또 load, P 눌러서 phantom으로 load를 해놨어요. 1번은 센터 라인 타입으로, 2번은 hidden, 3번은 phantom으로 지정했어요. Layer 창 닫고, 자, F8 켜져 있는 거 확인하고 라인 세로 방향으로 먼저 90, 가로 방향으로 225, offset 간격은 10. 자, 간격 225인데 이번에는 마우스 클릭해서 offset을 한번 해볼게요. O 엔터, 시작점, 끝점 클릭해주면 225가 수치가 입력이 되었고요. 물체 선택하고 방향으로 offset을 했어요. 자, offset 간격 라인이 offset 10만큼 떨어져 있다. 자, 또 라인이 offset 20만큼 떨어져 있다. 자, 라고 했을 때 O 엔터 수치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시작점, 끝점 클릭하고 offset 해주면 클릭 클릭한 거리만큼 offset이 되어지는 거죠. Offset, O 엔터 거리 입력 하는 부분에서 클릭 클릭 10만큼, offset 클릭 클릭 20만큼. 자, command에 아무 명령도 들어가 있지 않은 거 확인하고 물체 선택하고 3번 layer로 바꿨고요. 자, ESC 한번 누르고, 자, 물체 선택하고 layer 바꿔주고 ESC. 자, 이후에는 MA 명령으로 한번 해볼게요. MA 엔터, 원본 선택하고 타겟 선택해주고, 자, 전체 매듭 간격, LTS 간격, line type scale, LTS를 0.5로 바꿔주면 이렇게 촘촘해질 거고요. 하나의 물체만 바꿔준다 라고 하면 change 명령. 자, change 물체 선택하고 엔터, P 엔터, S 엔터, .5 엔터. 조금 더 촘촘해졌죠? 전체 LTS를 바꿔주면 LTS 1로 바꿔주면 다 같이 커지는 거예요. 자, 0.5 다 같이 1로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 이 물체만 line type scale이 0.5로 설정이 되어져 있는 거죠. 다시 change 물체 선택하고 엔터, P 엔터, S 엔터, 1 엔터 해주면 다른 물체들하고 같은 line type scale로 적용이 되어질 거고요. 자, 지금은 전체를 0.3 정도로 해놓을게요. LTS 0.3, LTS 0.4. 특정 물체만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change 명령 사용했는데 마이너스 ch 사용하셔도 되고요. 마이너스 ch 똑같은 명령이에요. change하고 마이너스 ch 엔터, p 엔터, s 엔터, .5 엔터. 자, 이 물체만 더 촘촘하게 매듭 간격이 촘촘하게 설정이 되어졌고요. 자, 또 다른 방법은 물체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1 눌러서 자, 여기에서 line type scale을 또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Line type scale 0.5 설정되어 있는 거 다시 1로 바꿔주면 다른 물체들하고 똑같이 바뀌어지죠. 자, 그래서 change 마이너스 ch 또 물체 선택하고 컨트롤 1 사용하는 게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창 닫을 때는 컨트롤 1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없어지고 한 번 더 눌러주면 나타나게 되고요. 자, 먼저 3번 layer 선택해서 라인을 그리는데 F8 지금 켜져 있는 상태고요. F8 켜져 있는 상태에서 ISO drafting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고요. 단축 명령이 없으니까 자, 여기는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되세요. 자, 마우스 커서가 틀어져 있고요. 라인 시작점 클릭하고 원하는 방향 F5 눌러서 방향을 바꿔주실 수가 있고, 자, 또는 컨트롤 영문 E 눌러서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자, 순서대로 최초 left에서부터 left top right, left top right 요 순서대로 순환하는 구조예요. 자, 전체 길이 45, 또 20, 세로 방향으로 내려갈 때도 F5 눌러서 자, 카피하고요. 자, 뒤쪽에 안 보이는 부분들은 hidden line으로 바꿔줬어요. 자, 0번 layer의 line weight 0.3으로 설정했고요. Line weight display 또 체크해 주고요. 자, 몇 자리죠? Current layer를 0번 layer로 설정을 하고, 자, 라인 10, 20, 자, 방향 F5 눌러서 방향 바꿔주고 F8은 계속 켜져 있는 상태예요. 20, 10, 마우스로 방향 지정하고 거리 입력하고요. 자, 여기는 또 카피. 자, 이번에는 그려져 있는 물체들은 layer를 꺼주고요. 자, current layer 3번 layer 선택했어요. Lay off 사용해서 0번 layer에 해당되는 물체들은 전부 숨겨놨고요. 자, 다시 lay on 하면 전부 다 생성이 되어지는데 current layer 0번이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lay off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 command에 보면 current layer인데 이걸 끌 거냐고 물어보죠. Yes, Y 눌러주면 또 꺼지게 될 거고요. 자, 그게 귀찮으면은 layer를 바꿔놓고 lay off 선택해주면 메시지 뜨지 않게 되고요. 자, 지금은 0번 layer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볼게요. 0번 layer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lay off 선택하고 Yes, Y Enter. 자, 또 mirror, lay on, current layer 0번 layer로. 자, 여기는 10만큼 올라갔고요. F5 방향 바꿔주고 25, 10.
자, 이 부분은 trim으로 잘라줄게요.